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오 번 부작위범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 부작위라는 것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죠. 형법 공부를 오래 했는데도 설명을 좀 해보라 그러면은 잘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일단 부작위범, 작위범 개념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좀 개념을 좀 잡고 좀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깨끗하게 좀 해보자. 자, 여기다 좀 적어볼게요. 여기다가 어, 글자 요거 해놓고, 자, 일단 어, 부작위범. 부작위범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몇 개? 두 개로 나눠요. 그래서 하나는 진정부작위범, 그리고 또 하나는 부진정부작위범. 이렇게 두 개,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거, 이거 설명하기 전에 어떤 친구들은 자기 부작위도 구분 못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쉽게 얘기하자면 작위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떤 의식적인, 그죠? 이렇게 적어놔. 의식적인 어, 행위. 이걸 작위라 그러고, 부작위라는 것은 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 자, 이걸 갖다 이렇게 두 개 크게 개념을 쉽게 그냥 머릿속에 넣어 두셔. 그죠? 요 두 개를 좀 알아두시는 것이 어, 좀 유리하겠죠? 자, 그러면 어, 진정부작위, 부, 부진정부작위 한번 설명을 해볼게. 자, 진정부작위범은 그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냐면은 어, 퇴거불응죄가 있죠? 자, 어떤 게 있어요? 야, 우리 집에서 나가시오! 자, 우리, 어떤 사람이 들어왔, 띵동 눌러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누구세요? 했더니 택배요? 이러더라고. 문 열어줬는데 택배 배달하는 게 애가 아니라 어떤 이상한 불량배야. 어? 뭐 강도짓 하려고 막 들어왔어요. 막 협박하고 그래. 그래서 우리 집에서 나가시오! 나가시오! 했는데 안 나가면은 뭐야? 이건 퇴거불응죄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부진정 부작위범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 자기범으로, 여기 이렇게 좀 적어보자. 자기범으로, 자기범으로 규정된 범죄를 부작위로 저지르는 거야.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어떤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은 어떤 것이 있냐면, 예를 들어 살인, 살인이라고 봅시다. 살인죄 같은 경우에는 어때? 사람을, 사람의 생명을 뺏는 거 아니에요. 그죠? 없애는 거 아니에요? 자, 작위로 규정되어 있죠. 살인죄는. 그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부작위로 저지를 수 있는가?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냐면은 우리 그 세월호 사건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세월호 사건의 선장을 좀 떠올려 주시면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아요. 세월호 사건의 그 배의 선장은 어떤 사람이야?
승객들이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그죠? 위험을 제거해야 될 의무를 갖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행정법상으로 뭐예요? 특별사법 경찰관리죠. 그죠? 그래서 자기 혼자만 그 가라앉는 배에서 나올 것이 아니라 승객을 먼저 퇴선을 시키고 승객의 안전을 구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구하지 않고 그냥 무대로 물에 빠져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나와버리면은, 그죠? 빠져 죽어도 좋다라고 나와버리면은 이 사람의 행위를 살인죄하고 동일하게 본단 말이야. 그러한 것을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은 부진정 부작위범이라 그래요. 자기범으로 규정된 범죄를 부작위로 저지르는 거야. 그래서 대표적으로 살인죄에 갖다가 봤을 때 바로 어, 세월호 선장 같은 경우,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나요? 자, 그러면 문제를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어, 정답이 이 번인데 이 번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 나머지도 또 드려볼게요. 자, 이 번에 한번 보자. 자, 이 번에 보시면은 부작위가 형법적으로 부작위로서의 의미를 가지기 위해서는 보호법익 주체에게 해당 구성요건적 결과 발생의 위험이 있는 상황에서 행위자가 구성요건의 실현을 회피하기 위하여 요구되는 행위를 현실적 물리적으로 행할 수 있었음에도 어, 하지 아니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맞는 얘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어, 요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밑줄은 어디다 그었냐면은 행위자가 구성요건의 실현을 회피하기 위하여 요구되는 행위를 현실적 물리적으로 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갖고 아, 아들이, 자, 거기다, 여기다가 좀 메모를 좀 해볼게요. 이러한 사례가 어떤 거 있냐면은 깨끗하게 해보자. 예를 들어 갖고 음, 이렇게 한번 보자고. 예를 들어서 아들이 아들이 한강에 빠졌어요. 서울 한강이야. 서울 한강에 빠져, 빠져서 아버지 나 죽어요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전화를 걸었어. 부산에 있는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단 말이에요. 아버지 나 죽어요 했는데, 그죠? 근데 이 아버지가, 그죠? 현실적으로 서울 한강까지 당도하는데 시간이 걸린단 말이야. 그죠? 아들을 아무리 구하려고 어, 부산에서 출발을 해갖고 온다 하더라도 케이티엑스 타고 빨리 온다 하더라도 그 지금 당장에 죽는 아들을 갖다가 어, 어떻게 구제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현실적 물리적으로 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바로 부작위범이 성립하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아버지는 부산에 있고 아들은 서울에 있으면은 비록 아들이 물에 빠져 죽는다 하더라도 어떻게 돼요? 그 아버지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물리적으로. 그죠? 음. 그래서 어쨌든 어, 정답은 이 번 맞는 거 동그라미 이렇게 해놓으시고 답 이 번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한번 보자. 나머지. 나머지 이제 동그라미 일 번서부터 볼까? 부진정 부작위범은 법률의 구속요건 자체가 부작위로 규정되어 있어서, 자, 여기까지 끊어보자. 자, 부진정 부작위범 같은 경우에는, 그죠? 어, 구속요건 자체가 부작위로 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자기로 규정된 것을 부작위로 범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이 지금, 어, 틀렸죠. 그죠? 예. 그래서 요 부분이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번 보자. 동그라미 이제 이 번으로 한번 가볼까? 삼 번으로 가볼까? 동그라미 삼 번. 깨끗하게 하고. 자, 삼 번 해봅시다. 부작위범 사이의 공동정범은 다수의 부작위범에게 공통된 의무가 부여되어 있고, 그렇죠. 그 의무를 공통으로 이행할 수 있을 때 성립하므로, 여기까지 맞는 얘기야. 부작위범에 의한 공범은 가능하나, 그죠? 그건 가능하죠. 부작위범에 대한 공범은 불가능하다. 부작위범에 대한 공범도 가능합니다. 요거 틀렸어. 예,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되셨나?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사 번에 가볼까? 이제 사 번에. 사 번에 한번 가보자고. 자, 사 번 봅시다. 보증인 지위에 있는 자가 객관적 주의의무를 위반하여 구속요건 실현의 위험 발생을 방지하지 아니한 경우에 현행 형법은 과실의 진정 부작위범의 처벌 규정이 없으므로 과실의 부작위범도 성립하지 않는다 했는데, 이거 틀린 말이죠. 그죠? 그죠? 예, 요것도 X 그어버리시면 되겠다. 성립합니다. 그래서 과실의 의, 과실의 부작위범도 성립합니다. 그래서 진, 그래서 과실에 의한 부작위범에는 진정부작위범, 부진정부작위범으로 나눌 때 진정부작위범 같은 경우에는 과실범 처벌 규정이 없죠. 그죠? 예. 형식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오 번 보자고. 오 번. 자, 오 번에 보면은 진정부작위범은 법률상 구속요건에는 자기범으로 규정되어 있지만 부, 부작위에 의하여 자기범의 구속요건을 실현하는 범죄로 부작위에 의한 자기범이라 한다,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진정부작위범은 명령규범 위반 아니냐, 그죠? 그래서 구속요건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자, 부작위범으로 구성되어 있죠. 자기범으로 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그래서 부작위에 의해서 부작위에 의해서 어, 부작위범의 구속요건을 어, 실현하는 범죄죠. 그래서 여기에는 어떻게 돼요? 어, 부작위에 의한 자기범이 됐는데 부작위에 의한 부작위범이죠. 그죠? 부작위범이 돼야 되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야. 그죠? 의식적으로 하지 않는 거. 그 부작위범을 얘기하는 거죠. 진정 부작위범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아까 이 번으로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시 가볼까? 이 번. 자, 이 번. 요 멘트를 좀 잘 기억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현실적, 현실적, 물리적으로 저 행할 수 있었음에도 하지 아니하였다고 평가될 수 있어야 한다. 예, 맞는 얘기겠죠. 정답 이 번 하면 됩니다. 마치겠습니다.